레고 닌자고 쟌의 울트라 합체 로봇 칠일팔삼사는 어린이들에게 최고의 선물로 손꼽힙니다. 천백팔십칠 개의 다양한 조각으로 구성되어 있어 아이들은 조립하는 과정에서 집중력과 창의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특히 포인원 변형 기능이 매력적인데 로봇, 제트기, 드래곤, 자동차 등 여러 형태로 변신할 수 있어 놀이의 재미를 더합니다. 조립 과정은 직관적인 설명서 덕분에 아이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며 레고 빌더 앱을 활용하면 쓰리디 가이드를 통해 더욱 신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높은 퀄리티와 디테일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완성 후에는 성취감을 느끼며 자신감을 얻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레고는 게임이나 유튜브 대신 창의적이고 교육적인 시간을 제공하여 부모님들 사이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레고 닌자고 쟌의 울트라 합체 로봇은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레고 마인크래프트 버섯소 하우스 이일이칠공은 어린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 레고 세트를 아들 또는 딸의 선물로 선택하며 그 선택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게임 속 익숙한 캐릭터와 배경이 구현되어 있어 아이들이 더욱 몰입할 수 있고 조립 과정에서 집중력과 창의력을 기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조립 설명서가 자세해 아이들이 혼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 호평받고 있습니다. 완성 후에는 자유롭게 역할놀이를 하며 상상력을 펼칠 수 있어 교육적인 가치도 높습니다. 다양한 세트와 조합할 수 있는 확장성 덕분에 지속적으로 즐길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전반적으로 레고 마인크래프트 버섯소 하우스는 어린이날이나 생일 선물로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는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 액션 배틀 완구는 칠백삼십육 피스의 조각수와 매력적인 미니 피규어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조립 난이도는 중급 수준으로 열 살 이상의 어린이들도 쉽게 즐길 수 있는 단계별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어 초보자에게도 적합합니다. 코인젯 빌드는 컴팩트하면서도 세밀한 디테일을 자랑하며 플레이보다는 미니 피규어를 수집하는 재미가 크다는 평가입니다. 디자인 역시 매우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으며 아이들이 창의적으로 변형해보기도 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전체적으로 엠씨유 팬들과 미니피규어 컬렉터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